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저희가 파란색 까까옷을 입고 남해에 왔습니다. 날씨가 너무 화창하네요.
네. 날씨도 좋고 나 정말 오랜만에 해글 씨가 마음에 드는 옷을 입어줘서 이제 좀 데이트하는 느낌이 나요.
네, 여기는요, 남해에서도 가장 hot place로 떠오르고 있는 사우스케이프라는 곳입니다. 골프장으로도 유명한 곳인데 저희가 골프보다는 숙소를 지인의 도움으로 얻어서 오늘은 여기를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예. 저 언젠가는 한번 와보고 싶다는 생각 참 많이 했는데 어쩌다 보니 배용준 씨가 신혼여행지로 왔던 바로 그 집, 그 집의 바로 옆집을 우리가 왔잖아요.
네, 클리프하우스라고 하더라고요.
여기 사우스케이프에서 10채 정도 있어요.
근데 어마어마한 곳인데 저희가 flex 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Flex 하려고 한 거 아니에요?
아니야, 그건 아니야.
물론 우리가 돈을 낸 건 아니지만.
나는 그건 아니고,
내가 볼 때는 완전 flex인데요.
아니야, flex 아니야.
그럼 뭔데요?
진심으로. 아니, 나는 왜 뭐든지 좋은 거 있으면 같이 좀 보여주고 막 공유하고 이런 심정 있잖아.
오직 그거요? 네, 좋아요.
우리 여기 또 언제 오냐. 그러니까 한번 온 김에 우리만 보기엔 아까운 경치를.
그건 맞아요. 왜냐하면 실제로 제가 봤더니 여기가 1박에 900만 원이 넘어서 저는 요즘 왜 내돈내산인데 저는 절대로 저 돈 내서 여기는 못 올 것 같아.
그건 절대 안 돼.
근데 마침 엄청 이런 날이 해글 씨가 맨날 어디 가서 돈 퍼주고 보시하고 이러다가 내가 계속 바가지 긁었는데 이번에는 남편 덕분에 여기를 오게 됐어요.
네, 제주에서 사귄 이 건물을 갖고 계신 오너님이 한번 놀러와 보게 그래가서
해글 씨가 제주 가서 사귄 분 중에서 제일 낫네요.
네, 아이들하고 같이 여기에 왔습니다.
<laughs> 나.
여러분, 저 뒤에 보이는 데가 그 클럽하우스예요.
네.
그리고 아래쪽으로 쭉 숙소가 있고 저기도 상당히 비싸고 좋은 데일 거야. 저 뒤로는 이제 삼천포 남해 바다가 쫙 보이고요. 그리고 저쪽과는 별도로 여기 빌라동만 10개가 단독주택처럼 있는데 바로 여기 있는 A2가 배용준 씨가 신혼여행 왔다 그래서 아주 유명해진 곳이고,
네. 이게 신혼여행 왔 지금 A2고요. 마침 저희 너무 운이 좋게 10채 중에서 우리 빌려주신 분이 구매한 곳이 A1 바로 옆집이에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A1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혜씨 A2 아무도 안 계시니까 살짝 위로만 올라가 봐.
안 돼, 안 돼, 안 돼. 그거 안 돼.
아무도 안 되는데 왜요?
안 돼, 에스더. 그 주거물 침입죄야. 그냥 가.
아니, 왜요?
지금 이것도 불안해. 이것도 촬영 허가를 받아야 하는 거 아닌가 싶은데 그냥 가. 그냥.
아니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왜 저 입구까지 가보면 왜 안 되는데요?
아이, 그러지 마.
근데 우리 집하고 거의 똑같다, 그죠?
우리 집이 아니야. 우리는 여기 잠깐 며칠 있다 가는 거지.
어? 어? 며칠 있어도 살고 있으면은 잠깐은 우리 집이죠. 여기 우리 집 올라가는 이 마당이 참 예쁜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 와, 응?
우리가 이쪽으로 갈게요.
이게 돌로 다 되어 있잖아요.
자,
되게 좋다.
그러니까, 와, 이 정원도 아주 잘 꾸몄고, 야, 그리고 여기서 또 바다가 보이잖아, 에스터.
굉장히 잘 꾸며놨죠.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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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야, 이 나무도 아주 일품이다. 여기도 무슨 바다네.
여기 근데 여기 양식장 있다.
저기 이제 홍합 양식을 하는 데래.
어떻게 물어봤어요?
내가 물어봤어. 홍합 양식하는 데고. 네, 여러분 이제부터 드디어 이제 클리프하우스 안으로 이제 가보겠습니다.
네.
네, 아이고 참.
나는 우리 제주집도 그렇지만 여기 이렇게 돌담길 올라가는 느낌이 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아니 규모 자체가 다르네. 그리고 전망이 아주 끝내주는데 봐, 여기 마당 봐.
와.
야.
밖에, 안녕.
안녕.
와, 안녕.
아, 안녕. 아. <laughs> 어?
행복하지?
어?
여기는 원래는 보통 반려견 못 들어오는데 다행히 여기 주인 어른이 이게 10분의 1 구좌가 아니라 통째로 이 집을 사신 분이라 특별히 허락을 받았어요.
어. 데리고 나가진 못해요. 그러니까 안에서만.
안에서만. 이상하다. 밖에서 보기는 2층으로 보이는데 여기가 3층 집이잖아요.
1층, 2층, 3층으로 돼 있어요. 네, 이렇게 마당 있고. 아이고, 여기 좋다.
왜 콧물이 나지?
자, 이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너무 춥다. 들어가요.
네, 춥구나. 네. 자, 이제 가보겠습니다.
야, 그래도 나는 신PD 오늘 기분이 좋은 게 홍 박사님하고 오랜만에 우리 깔맞춤이다. 우연히. 그죠? 이거 춥죠? 들어가자.
그러니까 이제 가자, 가자. 자, 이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여기 우리 제주집처럼 흔들 의자도 있네. 한번 우리 4명 앉아서 하나, 둘, 셋. 이것이 넘어지지 말아요. 오케이.
네.
하나, 둘, 하나, 둘. 기분 좋다.
네. 아이고, 참.
오케이.
철딱서니 없는 저희들을 좀 양해해 주십시오.
네,
네. 사람들이 그럴 것 같아요. 쟤네들 왜 저러냐 그러는 것 같아.
나 그네가 좋거든요. 함생님 부부가 그랬잖아요. 우리 둘 보고 초등학생 수준이라고.
아, 여기 따뜻하고 좋다.
아, 또 이제 들어가요.
자, 이제 올라가 보자.
어디 따뜻해요? 추운데.
가자, 아니, 난 저 바다가.
<laughs> 난 추워 죽겠. 난 추워서 콧물이 다 나오는데. 원래 여기가 정문이지만
정문 이쪽인데 지금 그냥 귀찮아서 일로 유리창 문으로.
사이길로. 아, 거기 눈물 떨어지.
아, 일단 이거 냅두고 에스더. 어이구, 어이구, 자. 자, 여기가 1층입니다. 1층인데.
와.
여기 1층인데 여기 안마의자도 엄청 세련된 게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 안마의자가 투박지고 그렇잖아요.
나는 안마의자는 눈길이 안 가고 이 소파가 너무 마음에 들어.
응.
이게 뭐 어디 거냐 이거?
어디 거요?
소파가 어디 건지 모르는데 여기서 앉아서 정원하고 바다를 딱 바라보면
예. 카펫하고 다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나는 안마의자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이게 세련됐어요, 모양이.
이 디자인이 이쁘다 진짜.
디자인이 예쁘잖아요. 그죠?
여기는 아마 이제 독서하면 그 차 한 잔 마시면서 책 읽거나 독서,
책 읽거나 혼자서 사고할 때. 뜯지? 뜯지?
그러면 좋을 것 같아.
너 우아하지 못하게 왜 그러니?
자, 이 방의 이름은 뭐 사색실 뭐 이 정도로.
이런 거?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그 다음에 또 가보면 여기는 이제 침실이네.
와.
1층에 있는 침실이에요.
오케이.
어,
여기는 더블 베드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안은
어, 어. 야, 야, 우리 아이, 이게 뭐냐?
이렇게 보자.
이거 옷장인데, 우리 이 작은 녀석이 여기 있는데, 이 해놓은 꼬라지 한번 보십시오. 이게, 아, 이게 뭡니까?
에?
이게 지금, 이거 한번 보여줘야 돼.
이것이 남자애들이 이 정도 해놓으면 진짜
아니, 여기를 딱 담아야 돼. 여기 담아보세요. 아무튼. 야, 진짜, 이 사내 애들은 이 안에 해놓은 꼴, 아유, 진짜, 완전,
어? 야, 나 이 가방 며느리 생기면 주려고 했는데 집에 가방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나 이 며느리 생기면 주려고 아끼던 건데. 아, 툭툭 던지고 상처가 다 났겠네.
이게 지금 막 바닥에 툭툭 던져놓고, 이게 완전 엉망이야.
해결사가 똑같네.
나쁜 놈들이네, 녀석들.
가자. 그리고 여기 우리 여기 저기 주인 어른이요.
아, 아니야, 여기 욕실이잖아.
아니, 나 이 욕실은 스킵이에요. 욕실 뭐 다 욕실 여기 계속 욕실만 있는데 이리 와봐.
그래, 욕실은, 아,
여기 주인 어른이 만들어 놓은 특별한 방이 있어요.
음, 요, 음.
여기에만 있는, 다른 클리프하우스에는 없고 여기에만 있는
그러니까 이 안에, 나 이런 데 처음 봤어. 개인 집 안에 이렇게 그, 어, 야, 한번 들어가 보자.
사우나실과 히노키탕이 있다? 해결씨 들어가 봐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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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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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어, 오, 꿀꿀하네. 그러니까 이렇게, 어,
여기, 이리 와봐. 여기는 우리 둘째만 사우나 했거든. 여기 약간 막 핀란드나 이런 데 가면 있는 깨끗해 엄청.
아, 이게 냄새 좋다, 향 냄새.
냄새 좋죠.
이게,
그리고 여기는 히노키탕인데 와, 여기 수전을 엄청 고급지게 해놓으셨어요.
어, 음,
근데 우리 네 식구 중에 여길 이용한 사람은 우리 둘째밖에 없어.
음. 아, 나는 아직 이런 거 익숙치 않아.
나 근데 나 원래 히노키탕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어릴 때 일본에 살 때 약간 히노키탕 같은 데서 막 이렇게 죽은 여인이 나타나고 이런 것 때문에 싫어했는데 이 히노키탕은 예쁘다.
음. 어디 이상한 소설이나 읽고.
아, 여기서 사우나 못 해본 게 조금 후회가 되네. 그래, 괜찮아.
여기는 딱 보니까 그냥 그 연인들, 러브 러브 한 사람들이 와서 놀기엔 딱 좋네요.
그쵸.
<laughs> 우리처럼 퍽 늙은 사람들은 그냥 쉬러 오는 거야, 에스더.
오케이.
자, 이제 또 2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이제 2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열채 가운데 이 A1, A2가 제일 좋은 것 같아.
자, 올라가. 좋죠. 근데 내가 볼 때는 A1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 올라가 보자.
그죠?
네, 계단으로.
배용준 씨한테는 좀 미안한데, 그죠?
아유, 참. 어쩌다 한번 온 걸로 배용준이 언급이 되다니.
어?
참. 2층이 메인 공간입니다. 여기가 이제 거실.
여기는 공식적으로는 한 6분에서 8분까지 있을 수 있는 곳이고, 게다가 여기의 장점은 생수를요 어마무지 많이 줘.
어허.
24병씩.
하에스터 생수 24병 해봐야 얼마 한다고. 그게 뭐가 감동이야.
돈이 문제가 아니라 나는 호텔 갈 때마다 생수가 모자라서 맨날 생수 좀 더 갖다 주세요 이 말하는 게 너무 부끄러운데 생수를 저렇게 24병을 딱 주니까 나는 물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아니, 나는 여기 와서 지금 내가 가장 그거 한 게 이거. 야, 이거 우리 하나 사자, 에스터.
이게 뭔데? 뭘 사요?
이거.
어?
이게 블루투스 스피커야.
해글씨, 우리 집에 블루투스 스피커 소니 것만 크기별로 3개쯤 있고요. 해글씨 얼마 전에 또 뭐 들고 오는 블루투스 있는데 이걸 또 왜 사는데요?
이게 탁자형처럼 된 거잖아. 근데 이게 소리가 빵빵빵 하고 이게 좋더라고. 이거 어디 건지 모르겠는데.
그래, 우리 회사 당근마켓에 우리 집에 있는 소니 블루투스부터 뭐 들고 다니는 블루투스 다 어울리게 선착순으로 가져가.
네, 저쪽에 아무튼 테이블이고 여기 앉아서 얘기 나누자. 안방으로 한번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여기가
나 안방 들어가기 전에 알려드릴까? 여기 비밀의 방인데 나 사장님이 살짝 열 때 봤거든. 이 안에 라면, 소주, 맥주, 술이란 술은 종류대로 다 있고 우리 사인해드린 것도 여기 보관하셨어. 해글씨 코털이 너무 나왔다.
자, 아주 여기 2층도 역시 전망이 좋잖아요. 베란다 나중에 보여드리고. 여기 이렇게 돼 있네. 아무튼 야, 화장실이 안 켜도 돼.
화장실이 엄청 넓어. 해글씨 불을 한번 켜보세요. 안 켜도 돼요?
야, 이런 욕조 하나 이렇게 크게 나와 있으니까 이게 좋다.
나 이 욕조에서 나 씻지 않았어. 홍 박사님만 씻었지? 왜냐하면 이 욕조는 공용 욕조니까.
이쪽은 드레스룸인데 엉망이니까 가고.
드레스룸인데 엉망진창이어서 지금 지저분한 옷을 다 넣어서 거기도 못 보여드리고, 여기는 이제 2층에 있는 해글씨, 이거 블루투스 아니에요?
응? 맞아. 응.
봐봐, 싱 PD. 우리 집에 검은색으로 된 소니 3가지 종류 크기가 블루투스 있고 이것도 갖고 오셔. 이 보스는 비싼 거 아니에요?
아니, 많이 안 비싸 이거. 요새 블루투스 값이 많이 떨어져서. 그러니까 많이 안 비싸.
보스가 많이 안 비싸다고요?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침실입니다. 쭉 이렇게 한번 나가볼까요?
왜 보는 것마다 사고 싶을까? 나는 그냥 보면은 아, 보기에 좋았더라 이렇게 하는데.
그 2층의 베란다 데크도 굉장히 넓어.
굉장히 넓죠.
어마어마하게 넓어서 여기서 뭐 축구해도 되겠어.
넓은데 나 3층 데크가 더 좋아.
어, 자, 이제 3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가볼까요? 3층은 계단이 엄청 가팔라요. 근데 너무 감사하다, 그죠? 우리 이렇게 구경할 수 있어서.
응?
역시 해글 씨가 그동안 그 보시한 게 야, 이렇게 돌아오리라고 난 생각을 못했어.
그렇지. 어.
3층 가파르니까 조심하고.
조심히 올라와. 네. 가자, 가자, 가자.
아이고, 근데 가파르긴 한데 3층 아주 멋있어요.
3층이 난 제일 멋있어.
제일 멋있지?
어.
우와, 엄청 멋있지?
음. 음.
여기 보면 나중에 의자 되게 예쁘다.
아, 이거 좀, 그건 나중에 보고, 여기도 이렇게 딱 앉아서 감상할 수 있게.
근데 여기 3층 완전 바다가 완전 눈앞으로 보이네.
그러니까.
아니, 3층에 있었던 우리 아들들하고 직원들은 좋았겠다.
나가보자, 나가보자. 가보자. 자, 나가보자.
나가볼까요?
자, 아, 햇살이 너무 따뜻하다.
우와. 원래는 해글씨 저기에 이렇게 커튼을 내려서 여기서 식사도 하고 막 손도 씻는 외부에 이렇게 아름다운 세면대가 있는 거 드물잖아요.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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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서 손도 씻고 여기서 밤에 와인도 하자는 건데 우리 봄, 가을인 이럴 때 오면 여기서 와인 한 잔 하기 좋겠다.
어, 음. 본관에 누가 불러준대?
네? 네.
아, 우리 집이 아닌데.
아, 그래요? 근데 사장님이 우리 같이 쓰자 그랬잖아.
아유, 그건 그냥 예의상 하시는 얘기지.
그런가? 우와.
우와, 여기가, 어, 어, 어.
해글 씨 너무 다르다. 아까 올라올 때.
내 말이 그 말이야. 아까 1층에서 봤을 때하고 여기 두 개 층밖에 차이 안 나는데 압도적으로 전망이 달라.
어머나, 나 여기 온 지 지금 4일째인데 이 전망을 처음 보네.
음. 그러니까 이쪽이 저 겨울인데도 오늘 날씨가 아주 따뜻하네.
내가 게으르기 짝이 없어.
아, 좋다, 좋아. 자, 저 안에서, 아우, 야, 바다 진짜 너무 좋다. 이 view가 일류네. 어?
너무너무 좋다. 애기들 데리고 오시는 분들은 여기 몸하고 여기 3층은 또 완전히 이거 슈퍼 싱글로 더블 형태로 되어 있으니까, 트윈으로 되어 있으니까.
여기 앉아서 마무리하자. 여기 앉아서. 근데 이 원래 딱 4명이 와서 살도록 된 집이야.
아니죠.
아, 6명이지.
6명이죠. 6명, 6명.
이제 여기서 마무리해야지, 에스더.
아, 그리고 여기 나 3층 화장실 멋있어요.
응?
화장실이 다른 데는 막혀 있잖아요.
응.
여기는 완전히 오픈되어 있잖아.
3층은 하긴 아무도 안 보니까.
예, 근육이 좋은 사람들은 여기서 샤워하고 싶겠네.
응, 응. 글쎄,
그쵸? 해글 씨는 여기서 하면 안 되겠다.
뭐 볼 사람도 없어. 자, 이제 여러분 어떠셨어요?
<laughs> 자, 우리 여기서
네, 저희가 좀 촐랑대면서 보여드렸는데, 아휴,
네. 그래도 우리 오미크론 때문에 우울할 때 저희가 그냥 여러분들이 보고 싶은 남해 사우스케이프의 클리프하우스, 내 돈 내 온이 아니라 저기 배려받아 공짜로 온.
음, 음, 음,
나 공짜란 말 사용하지 말라 그랬는데 무료로 온?
음. 베르사유 궁전 가면 엄청 요란하잖아, 에스더.
맞아요.
근데 아무튼 이렇게 좋은 집도 여러분께 보여드릴 수 있다는 것만으로 약간의 보람으로 삼으려고 합니다.
네.
네.
이제 클리프하우스 배용준 씨가 어떤 집에서 지내셨을까 궁금해하지 않으셔도 제가 다 보여드렸네. 나 이제 배용준 씨한테서 주지훈 씨로 건너뛰어야겠다.
왜?
어?
왜?
나 사실은요, 이 진욱 씨 같은 외모에 그리고 권상우 씨 같은 유머에 주지훈 씨 같은 연기력을 가진 그런 분이 좋죠.
참 하여튼.
왜요?
아휴, 이 잘 나가다 여기서 완전히 개똥망을 했습니다.
어?
망했다, 망했어, 에스터.
아니, 편집하면 되죠.
완전 주책이다, 주책이야.
아, 편집하면 되죠.
이진욱이 왜 나오냐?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이진욱이 뭐가 아쉬워서 당신 같은 사람.
아, 네네.
나는 여기 남해 와서 그 독일인의 사랑이라는 옛날에 읽었던 책이 생각나는 거야.
나도 독일인의 사랑이라는 책 생각났는데. 근데, 예, 근데 갖고 오기는
막스 밀러, 어? 굉장히 아름다운 책이야.
저거, 데미안을 갖고 왔더라고요.
데미안인데, 근데 이
근데 요즘 친구들은 독일인의 사랑 같은 거 안 읽어요.
아니 아니 읽어봄직해. 여기 아무튼 이 남해가 독일인 마을로 유명하고 그래서 갑자기 독일 분위기를 좀 느끼고 싶네.
그래요? 음. 그러면은 이것이 독일어, 이것이 제2외국어였어요?
음.
그러면은 정관사 얘기해 보세요.
Guten Morgen. 안녕하세요 이거고.
해글 씨, 그 문장이지 정관사요? Der des dem dem, das des den das, die der der die, die der den die 이런 게 정관사잖아요. Guten Morgen 모르는 사람 누가 있어요? 자, 있어 das, das, die,
Was ist das? Ich liebe dich. Der immer strebend sich bemüht, den können wir erreichen.
그건 해글 씨 그 노래 저게 난 구절이야.
이거는 파우스트에 나오는 유명한 구절이야.
그럼
너의 영혼을 노력하면 구원을 시켜주겠다.
그래요? 그럼 나는 저기 eins, zwei, drei 이렇게 해서 1, 2, 3, 4를 할게요.
다 네, 여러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기 Auf Wiedersehen, auf Wiedersehen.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